여러분 안녕하세요. 불금의 집밥 여선생. 오늘은 아 이렇게 빵가루 향이 너무너무 향긋하게 고소한 네, 겉바속촉에 맛있는 최상급의 돈가스의 날. 아, 저희 집 돈가스 경양식집보다 맛있다고 하시는데 이 소스와 함께 드시고요. 그 옆에 네, 돈가스와 함께 또 이렇게 새콤달콤 맛있는 아, 이 향기 <laughs> 쫄면의 날. 네, 돈가스와 쫄면의 조합. 아, 군침이 싹 돌죠? 거기다가 네, 저희 집 맛있는 카레, 진한 카레, 감자 듬뿍. 저는 이제 돈가스 소스에도 찍어 먹고 카레에도 찍어 먹습니다. 네. 배추김치, 깻잎 장아찌, 밥도둑이죠? 깻잎은 언제 먹어도 어떻게 먹어도 맛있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토마토 양상추 샐러드, 네, 몸에 좋은 양배추 양상, 양상추와 토마토. 네, 토마토는 정말 꼭 챙겨 드세요. 맛있는 드레싱 살짝 끼얹어 드시고요. 그리고 또 단짠단짠 너무너무 맛있는 오징어 실채볶음. 네, 이게 만들기가 굉장히 여러분 집에서 해보셔도 굉장히 만들기가 난해한 어려운 그런 반찬 중에 하나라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오늘 돈가스 카레와 함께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김치 순두부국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불금의 식사 든든하게 집밥으로 함께 하세요.